대백이는 큼직한 얼굴이 참 매력적인 아이입니다. 하얗고 폭신폭신해 보이는 큰 식빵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? 대백이는 고양이 카페가 폐업하면서 카페 주인이 소유권을 포기하며 유기 구조되었습니다. 허피스가 있어 치료 중이나 현재 많이 호전되고 있습니다. 대백이는 보호소에도 잘 적응하고 있고 애교도 많은 편입니다. 비현실적으로 동그랗고 큰 얼굴로 반겨주고 부비부비해주는 다정다감한 성격입니다. 자신감도 넘치는 성격이라 다묘 가정보다는 외동묘나 아가냥이가 있는 집 둘째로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매력쟁이 대백이의 새로운 가족이 되어주세요.